예, 불교는 윤회합니다. 윤회해요. 그거 믿어야 됩니다. 그거 안 믿으면 안 돼. 윤회해요. 윤회. 윤회합니다. 무엇이 윤회하느냐? 내 습관, 내 업이 윤회, 내 습관, 내 행동, 내 말, 내 생각, 이게 윤회한다니까. 그러니까 내일, 모레, 다음 생 좋은 삶을, 좋은 생활을 하려면은 지금부터 말을 올바른 좋은 말 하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니까. 그래야만이 내일이 좋아지고, 내일 말이 좋아지고, 모레, 미래, 다음 생의 말이 좋아져요. 생각도 올바른 생각, 좋은 생각, 그런 생각을 해야지 내일이 좋아지고 다음 생에 내가 좋아지는 거예요. 철저하게 윤회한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내가 내 삶이 바뀌어요. 지금 하루하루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신구의 삼업이라고 해요. 신구, 절에서 신, 몸, 구, 입, 의, 생각. 예, 신구의 삼업이라고. 이 업이, 이것이 윤회를 한다니까, 이것이. 이게. 그러니까 지금 바꾸지 않으면은 바뀌어지지 않아요. 예, 지금부터 바꿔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좋은 생각으로 바꾸고, 또 좋은 몸으로 바꾸고, 좋은 몸은 행동입니다. 행동. 좋은 행동을 하라는 거예요. 좋은 생각, 남을 배려하고, 남을 이익되게 하고. 우리 홍익인간 있잖아요. 홍익인간. 우리나라의 이념이 홍익인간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되도록이면 이익되게 하면 그게 곧 나를 이익되게 하는 거라. 그게 다른 데로 가는 것 같지만은 그게 다시 나한테 돌아온다니까. 그게 윤회예요. 그게 윤회. 내가 다른 사람한테 뭘 해놓으면 그게 나한테 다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다음 생을 믿고 내일을 믿어야 돼. 내일이 안 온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 우리가 지금 여기 내일 준비할 필요가 없잖아. 아니, 내일이 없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 내일 준비 안 해도 되잖아. 그러나 다 내일 준비하고 있잖아. 똑같은 거예요. 다음 생이 있다는 것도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생사의 업이 늘 몸을 따르니 깜깜하게 어두운 감옥 속에서 아직 깨닫지 못한다.